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루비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보태니컬아트 tutorial, 창의적 프로젝트, 그리고 예술을 사랑하는 모든을 위한 영감을 드린 것을 포함하여 예술과 예술 감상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편하게 저와 함께 왕초보부터 시작해 보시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은 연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연필은 그림을 그리는데 가장 중요한 도구이지요. 여기에서 제가 쓰는 연필은 더 웬트도 한번 써봤고요. 그 다음에 스테들러도 써봤는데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걸 꼭 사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림 그릴 때는 보통 보태니컬아트 할 때는 EH, H, 그 다음에 HB, B, EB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제가 이런 거를 보는 이유는 여러분께서 이런 세트를 사서 사용하시면 내 압력이 얼마나 되는지, 내가 그림 그릴 때 어느 정도 연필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 수 있고, 그거를 활용해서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은 쓰시고 나머지는 채워가면서 또 나한테 맞는 연필은 무엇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걸 하나씩 구입하는 것도 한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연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중간에는요, 제일 중간에는 F가 있고요. F는 중간 HB, H에서 9H까지 있고요. 9H까지 있고 B로는 9B까지 있어요. 더 진한 건 나오는 회사도 있어요. HB하고 F가 딱 중간이고요. H는 hard 약자예요. 딱딱하다. 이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높아질수록 연필은 딱딱해지고 연해집니다. 그래서 보태니컬 아트나 제도 같은 섬세하고 깔끔한 그림을 그리는데 좋고요. B나 B가 이쪽으로 갈수록 진해지기 때문에 black의 약자죠. B는 black. 그래서 진해지기 때문에 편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소묘할 때는 보통 4B를 많이 쓰죠. 연필, 학생들이 가장 많이 쓰는 연필은 HB고요. 초등학생들이 많이, 초등학교 저학년생이나 유치원생들은 B 연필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힘이 없고, 그래서 글씨 쓸 때 많이 쓰는 연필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오늘 4B로 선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림은요, 점, 선, 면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제가 점은 이렇게 점이 이렇게 연결되면 선이 되는 거고요. 이제 선이 연결되면 면이 돼서 입체가 생기는 건데, 오늘은 선 연습부터 해보겠습니다. 선에는 곡선, 직선, 그리고 U자 곡선 세 가지 연습을 할 건데요. 직선은 손목을 움직이지 않아요. 직선은 어깨나 팔을 움직인다는 기분으로 힘을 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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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어보시고 쭉쭉 또 그어보세요. 선 연습을 많이 할수록 그림이 깔끔, 특히 색연필 그림은 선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조금 더 힘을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이렇게도 한번 그려보세요. 왜냐하면 스케치할 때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이렇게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곡선 연습을 할 건데요. 곡선은 손목을 고정시키고요. 이걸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힘을 빼서 왔다 갔다 곡선. 근데 중요한 게 곡선을 그 다음에 이을 때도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끝을 힘을 주지 마세요. 끝을 좀 여리게. 자, 곡선 한번 그어봅니다. 자, 이런 곡선도 한번 그어보세요. 힘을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이런 것도 많이 쓰이거든요. 자, 줬다가 빼고 이렇게 촘촘하게 그으면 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할 게 U자 곡선이에요. U자 곡선은 갈고리 모양을 이렇게 힘을 이렇게 해서 결국은 만들면 그리고 나면 여기가 좀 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나뭇잎이나 꽃잎이 말린 부분 그림 그릴 때 많이 쓰는데요. 요게 조금 어려우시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셔도 되겠죠. 한쪽 선을 한쪽만 꼼꼼하게, 사실 요게 조금 더 깔끔하게 보이는 경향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U자 곡선도 연습을 많이 하시면 이런 모양으로 나올 수 있어요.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U자 곡선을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연습한 걸 바탕으로 나뭇잎을 하나 그려볼게요. 나뭇잎을 그릴 때는요. 나뭇잎을 그릴 때는 먼저 힘을 빼고 타원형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vein이라고 잎맥 있잖아요. 잎맥은 힘을 줬다가 빼는 방식으로, 여기는 좀 진하고 여기 잎맥, 그리고 여기도 이 어두운 데는 힘을 줬다가 밝은 데 빼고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힘을 줬다가 빼시고 줬다가 빼시고 힘을 줬다가 빼시고 강약 강약 이런 연습을 좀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를 U자 곡선을 한번 살려서 해볼게요. U자는 힘을 빼시고 여기를 어둡게 연습 많이 하세요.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진 데는요, 여기서 이렇게 이으셔도 되고, 이 방향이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주셔도 돼요. 여기는 곡선으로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